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김쿵짝입니다. 여러분, 이번엔 라면 리뷰가 아닌 다른 컨셉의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경남 창녕에 국수로 유명한 주막이 있다는데 네이버에 번지라고만 쳐도 자동 완성으로 뜨더라고요. 국수도 유명하긴 하지만 view가 그렇게 끝내준다고 하니 얼마나 끝내주는지 사람이 별로 없는 평일을 이용해서 가족들과 함께 한번 다녀왔습니다. 위치가 네이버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곳인데 음식점 위치가 천왕산이라는 산길도로 중턱에 있는 곳이라 찾아가는 게 만만치 않았습니다. 휑한 시골스러운 국도를 지나 이름 모를 마을도 통과하고 굽이굽이 산길을 한동안 올라가면 길 중턱에 번지없는 주막이라는 음식점이 나옵니다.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현지 사람들이 이용하는 임시 건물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도 중간중간 마을 주민 포스가 느껴지는 현지인스러운 분들의 왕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평일에 가서 그런지 손님들이 거의 없어 저는 오히려 좋았습니다. 좌석 반대편으로 보이는 view는 진짜 황홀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이 방향이 서쪽으로 기억을 하는데 혹시 썸 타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노을질 때 국수 한 그릇 사러 오시면 로맨틱한 풍경에 진짜 다음날 바로 결혼할 수. 가격은 생각외로 그다지 비싼 편은 아니었고 저희는 파전과 잔치국수 그리고 비빔국수를 시켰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미나리전이 궁금해서 시켜보고 싶었는데 배가 불러서 다음을 기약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가 안되고 현금만 된다는 단점이 아닌 단점이 있으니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기본 구성은 단무지와 김치, 된장, 고추가 나오는데 큰 특징이 없어 그냥 다시 풍경이나 바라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파전이 나왔습니다. 기름지고 고소한 맛을 한껏 담고 있는 파전인데 정말 맛있었고, 그저 밀가루만으로 부친 전이 아니라 계란 위주로 부쳐진 전인데 넉넉한 양의 파, 담백한 계란, 쫄깃하게 씹히는 오징어, 그리고 짜지 않고 적당히 가미된 간장의 소스 조화는 정말 예술이었는데 편집하고 있는 지금은 그 맛이 생각나서 내일 또 당장 또 가고 싶긴 하네요. 그리고 얘는 여기서 키우는 아이인지 산에서 사는 아이인지는 잘 몰라도 귀여워서 한두 번 주다 보니 저희 파전 3분의 1은 얘가 다 먹은 듯 하네요. 두 번째로는 잔치국수와 비빔국수가 나왔습니다. 잔치국수는 시원하게도 주문이 가능한데 저희는 오리지널 따뜻하게 주문을 했습니다. 가게에서 직접 제조한 양념장을 넣고 취향에 맞게 섞어 먹는데 이 부드러운 면과 아삭하게 넘어오는 각종 야채들, 그리고 은은하게 느껴지는 멸치 육수의 향은 정말 먹어본 분만 아실 겁니다. 어른들의 결혼식을 국수 먹는다라고 하는지 조금은 알듯하네요. 비빔국수는 정말 산더미처럼 야채가 쌓여 나오는데 면이 미리 양념과 비벼져 나오기 때문에 곧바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매콤함은 거의 없고 시원하게 새콤달콤한 맛에 힘을 많이 줬는데 이 강한 신맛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듯 하지만 따로 없는 국물에 무겁고 진한 멸치 육수 맛이 새콤한 맛을 잡아주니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져서 이걸 마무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다음에는 좀 더 짧고 자연스럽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무튼 끝!